이 데이터가 이렇게 있단 말이지. 요거를 방향을 바꾸고 싶다. 컨트롤 C, 컨트롤 Alt V 해서 행렬 바꿈으로 한단 말이지. 자, 이렇게는 되는데 이게 뭐 어떤 연유인지 몰라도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하여튼 뭐 다양한 무슨 패턴을 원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무슨 보고서를 만드는데 뭐 형식을 이런 형식으로 난 하고 싶다. 손으로 해도 되지만 이게 개수가 많다고 치자고. 그러면 이런 형식으로 요 데이터를 가지고 요렇게 만들고 싶은 거지. 요건 뭐 수식하고 뭐 함수 뭐 별걸 다 써도 안 되지. 이거는 할 수가 없단 말이지. 그런데 이게 데이터가 쫙 몇 개, 한 100개 정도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패턴을 만들고 싶다. 천상 VBA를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이런 게. 코드 작성을 하려면은 개발 도구에 가가지고 Visual Basic 이거 클릭해도 되고 그냥 Alt F11 키 눌러도 되고, 응? 이렇게 Alt F11 키 누르면 이렇게 창이 나타나는데, 이 창이 보면은 여기 이렇게 돼, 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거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뭐 이렇게 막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 응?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다 없애도 괜찮아. 이렇게 다 없애버려. 다 없애버려. 중요한 건 이 모듈 창이니까 이렇게 다 없애버리고, 필요하면은 여기서 보기 메뉴에서 프로젝트 탐색기, 프로젝트 탐색기가 이거고, 그 다음에 또 보기 메뉴에서 속성창이라고 있어. 중요한 게 요게 두 개가 제일 중요하지. 속성창하고 프로젝트 탐색기. 여기에는 이제 통합 문서가 열려 있는 상태가 여기에 다 나타나거든. 요거 나중에 또 차근차근 또 설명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직접 실행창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보기에서 또 직접 실행창 요거 하면은 여기 싹 들어오고, 그러니까 지금 코딩 하는 데서는 이 모듈 시트만 있으면 된단 말이야. 이거 싹 지워버려도 되죠. 다 지워버려. 다.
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worksheet를 보면서 하고 싶다 이거지. 그럼 여기에서 여기 보면 요거 있지. 여기에서 요걸 선택을 해. 요걸 선택을 하든가 이렇게. 그러면 여기 그 다음에 이쪽에 뭘 열래? 그러면 이제 worksheet를 요걸 열면 되지. 이렇게. 그럼 두 개를 보면서 편집을 할 수가 있으니까 편리하지. 이렇게 두 개 창을 나눠 가지고서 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고 재밌어. 작업을 하려면 말이야, 사용자가 무슨 정보를 줘야지 작업을 할 거냐. 우리가 코딩을 할 때 사용자로부터 받아야 할 정보가 요거, 요 범위, 요걸 줘야 되겠지. 범위를, 정상적인 범위를 줘야 되겠지. 뭐 빈 정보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정보를 줬다 그러면 이것도 허당이지. 그지? 아무것도 아니지. 그래서 요거 하나 받고, 요 작업 대상이 되는 거 요걸 하나 받고, 요걸 handling 코딩을 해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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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결과를 어디다 뿌릴 거냐. 결과를 뭐 여기다 이렇게 해서 여기 어디 결과가 뿌려질 위치 정보를 또 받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요것을 다 range라 그래. Range. Range 개체라 그런다고. Range 개체. 요것도 range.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엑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range 개체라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해. 우선. 응? Range 개체가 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두 개를 받는 거야. 자, 그렇게 알고 코딩, 그 다음에 이제 안에서 이제 코딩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이제 하면서 얘기하자고. 항상 procedure는 sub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한다고 하지. Sub procedure라고도 그러고 subroutine이라고도 하고 매크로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 매크로의 이름은 자기 마음대로 지어주면 돼. 한글로 해도 돼. 나의 첫째 작품. 엔터 치면 요 가로가 척 쳐지고 end sub이 딱 밑에 딱 이 블록이 하나 딱 만들어지는 거지. 하나의 블록이지 이게. 그러니까 블록이야. End sub 하고 끝났잖아. 여기서 이제 변수를 선언해야 되겠지. Dim. Dim은 dimension이라는 것의 약자거든. Dim. R datas. 아까 얘기한 작업 대상이 되는 정보를 여기다 받을 거야. As range. 하나 빈 그릇이야 지금. 빈 그릇. 그 다음에 dim rx as range, dim ix as integer, dim iy as integer. 그 다음에 dim r start as range. 오케이. 그 다음에 항상 습관적으로 on error, 에러가 나면 말이야. On error resume 계속 진행을 해라. 뭘 진행을 하느냐? Next. 바로 다음 줄을 그냥 진행을 해라. 코딩 이게 막 한 줄 한 줄 실행이 되다가 에러가 나면 턱 퍽 하고 멈춰버리고 에러가 떴다고 메시지가 뭐 이상한 게 뜨고 그러니까 그 기분 나쁘니까 그냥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에러가 나더라도 그냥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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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시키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set r datas 여기다가 이제 세팅 시키는 거야. 이 변수에다가 이 개체를 range 개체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Range 개체를 어디서 받아가지고 집어넣느냐? 어플리케이션 지난 동영상에서 했던 거다 똑같은 input box 박스에 프롬프트를 작업 범위 두 개의 열, 두 개의 열이잖아, 그지? 두 개의 열을 줘야지. 를 선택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타이틀 통과, 디폴트 통과, left 통과, top 통과, help 파일 통과, help context ID 통과, 그 다음에 마지막에 타입만 주면 된다. 8. 중간에 이거는 선택적 매개 변수이기 때문에 안 줘도 되기 때문에 콤마를 처리해버리고 그냥 통과 통과 통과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냐면은 R datas의 정보가 제대로 담겼는지, 그러니까 음식을 만들 때도 식당에서 식자재가 들어오면 식자재가 썩었는지 뭐 유통기간이 지났는지 확인을 해야 할 거 아니야. 그 R datas가 아무것도 안 들어왔어. Nothing이야. 그럼 exit sub이다 이거지. 예를 들면은 이 대화 상자를 거기다가 뭐 범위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 안 하고 그냥 확인 버튼을 눌러버렸다. 그럼 아무것도 안 들어온 게 없잖아. 그 nothing이야. 그럴 경우에 nothing이야. 말 그대로 nothing이야. 응? Exit sub sub 하고 그 다음에 if r datas에 자, 이번에는 뭘 또 검증을 할까? Cells count 하면 셀이 모두 몇 개니 하고 카운트, 요거 r datas cells에 카운트 하게 되면은 그 범위에 셀이 몇 개 있는지 값을 알 수가 있어. 요것이 아니다. 뭐뭇이 아니다. 뭐하고 다니야? Application worksheet function count A R datas. 그럼 뭐야? 요건 저기 worksheet 함수에 count A 함수 있지? 요거를 여기서도 사용할 수가 있어. 사용하는데 어떻게 사용하냐? 어플리케이션 개체의 worksheet function 속성에 count A라는 함수명을 집어넣으면 worksheet 함수 count A를 사용한 거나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뭐야? 그 안에 이 주어진 범위가 셀이 10개면은 값이 10개가 다 들어있어야 되는데 아니면 안 들어있으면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틀리면은 셀의 카운트, 셀의 개수하고 정보가 들어있는 개수하고 틀리면은 요거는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지.
Exit sub. 이렇게 if r datas가 칼럼 수가 칼럼이 두 개가 돼야 되는데 두 개가 아니야. 세 개를 집어넣었다든가 하나를 집어넣었다 그러면 안 되잖아. 두 개가 아니면은 then exit sub이다. 이것도 통과. 파이썬 프로그래밍은 말이야. 준비 작업이 이렇게 철저해야 돼. 그러니까 음식이 좋은 음식이 나오려면 좋은 정보, 식자재가 들어와야 되잖아. 그 식으로 정보가 들어오는 것을 잘 가름을 해서 체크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참 흥미로운 작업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어디다가 뿌려줄 것이냐, 요걸 카피하자고. 카피해가지고 여기다 붙여주고, 요거를 R start로 바꿔주고, 여기에다가 이제 작업을 이제 결과를 뿌려줄 거지. R start. 그리고 여기를 뭐라 그럴까? 결과 위치. 결과 위치. 요거는 하나의 셀, 하나의 셀, 뭐 이렇게 뭐 좀 해주면은 사용자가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사용자가 하나의 셀이 아니고 여러 개의 셀을 선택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R start를 선택한 여러 개의 선택한 것 중에 첫째 셀을 여기다가 R start에다 잡아주자 이거지. R start 이렇게 가지고 cells의 1번으로 해주면은 여러 개의 셀을 선택을 하더라도 하나의 셀만 선택한 걸로 간주를 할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if r start가 is nothing이면은 이것도 exit sub이지. 이렇게 한 다음에 then이 빠졌다. Then, then, then. 이게 if 조건문이 들어가는 거야. 조건문. 응? If문. 우리 if 함수 사용했던 거 기억하면 돼. 그래서 then이란 말을 항상 써주고 if 어떤 어떤 조건이 뭐뭐 하면은 이렇게 exit sub다 얘기지. 이 논리식이죠. 이것도. 이 논리식이야. R start is nothing. 이거 논리식. 이거 다 논리식이지, 요거. 요거 칼럼 카운트가 두 개가냐 아니냐 뭐 이런 거 다 논리식이야. 그래서 워크시트 함수에서 논리식 논리식 했던 게 다 여기 다 적용이 되는 거야.
매크로 대화 상자에서 하지 말고 요걸 실행시키자고. 요거 실행 버튼 그래서 작업 범위 두 개의 열을 선택하세요. 요거 이렇게 선택을 했다. 확인. 그 다음에 또 이제 결과 위치 하나의 셀, 여기도 여기에다가 여기다 할까? 오케이, 여기다 하자. 확인. 그지? 그 됐잖아. 이렇게 예쁘게 됐네. 그지? 아까 저거 한 대로 됐지? 여기에다가 중단점을 설치하고 한번 살펴보자고. 요거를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 이해를 하도록 하자 말이지. 여기다 요걸 하나 더 하자. Horizontal alignment는 엑셀 센터로 해주고, 뭐냐면 여기 지금 이게 내용이 왼쪽으로 몰리고 이건 오른쪽으로 몰렸잖아. 전부 가운데로 몰아놓도록 하자고. 그래서 이제 요걸 실행을 시키자 이거야. 실행. 그래서 요거 선택은 요거 그냥 넘어가고 하고, 그 다음에 결과 위치는 여기를 찍어줄까? 요 밑에 이렇게 확인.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왔어. 자, 여기에서 여기 카운트라고 있잖아. 여기다 마우스를 다 가져가 봐. 가져가 보면 여기 R data rows count는 7개라고 딱 나타나지. 아, 7개구나. 그러니까 7번을 순환한다는 얘기구나. IX는 지금 제일 아무것도 0이야. F8키를 누르는 거야. 한 줄 한 줄 실행하는 거야. 이렇게 내려와서 IX가 지금 여기 1이 들어왔단 말이야. 1이 됐어. 그럼 여기에서 자, R start 여기, 자, 여기 위쪽에 셀 값 들어가는 거 봐. 여기 들어갔지. 오렌지가 들어갔지? 그렇지? 그 다음에 내려와서 여기 이게 들어갔지? 요거 142가 들어왔지? 또 내려가서 테두리 선을 쳐줬지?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선을 쳐준단 말이야. 여기 저 수평선하고 수직선 이렇게 수평선 쳐줬지. 그 다음에 수직선 쳐줬지. 그 다음에 요거 첫째 셀을 칼라 인덱스를 색상을 6번으로 준다. 노란색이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이 문자가 전부 가운데로 서식을 가운데로 몰았어. 엑셀 센터로. 됐지? 가운데로 몰렸지? 오케이. 요게 똑같은 게 반복되는 거야. 여기서 IY가 지금 IY가 0이잖아. IY가 2가 돼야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나, 둘, 이쪽 1로 이동하기 때문에 IY는 IY 플러스 2를 해준 거야. 똑같아. 요건 이제 계속 반복이지. 이렇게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나머지는 반복이란 말이야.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똑같은 거야. 똑같아. 이렇게, 이렇게.
이걸 좀 줄일까? 요거를 확대를 이렇게 놓고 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오케이, 잘 진행되지? 오케이. 이렇게. 아, 별것도 아니네. 그지? 별것도 아니야. 그지? 오케이.